스마트폰에 저장된 노래 반주를 들으면서 스마트폰의 녹음 기능으로 자신의 노래를 동시에 녹음해보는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의 특성상 각기 다른 두 개의 앱으로는 동시 녹음이 불가능함을 알았습니다. 혹시나 하고 플레이스토어 검색을 통해 동시 녹음이 가능한 앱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S물이라는 앱입니다. 이어폰으로 이 앱의 노래 반주를 들으면서 노래방 스크린의 가사를 따라하듯이 화면에 나타나는 가사를 따라하면 노래 반주와 자신이 부른 노래가 동시 녹음된 노래를 완성해 줍니다. 일주일에 3,400원의 사용료를 내야 하는 게 참 부담스럽지만 설치 후 일주일 이내에 취소하면 사용료를 내지 않습니다. 일주일 이내에 좋아하는 노래들로 자신의 노래를 녹음하고 취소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S물을 이용해 최근에 알게 된 가수 신유의 꽃물이라는 노래를 취입해 보았습니다.
꽃물이 들었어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랑 분홍빛에 곱디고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 주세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을 주지 말아요. 아픔을 주지 말아요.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콧물든.